문제는 우리가 이것을 식을 치환해주면 가장 편하게 풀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엑스라고 놓게 되면 limit x가 무한으로 갈 때 에이치엑스가 현재 이라고 놓게 되면, 자, 그럼 이제 우리가 삼 지엑스는 여기서 보겠습니다. 이 식을 위해서 우리가 삼의 지엑스는 두 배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대입하게 되면 이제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두 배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이치엑스가 되겠고요. 분의 팔 에프엑스에다가 마이너스 이 에프엑스 플러스 에이치엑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이것은 이제 우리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에이치엑스가 이제 이가 되는 거니까 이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육 에프엑스 플러스 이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 차 함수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에프엑스는 이제 우리가 무한대로 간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러면은 우리가 이것은 무한대분의 무한대 모양이 되는 것이고, 이 정답은 그러면 이분의 육, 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이제 우리가 사 번 될 수 있겠죠.